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시흥시 정왕동에 있는 별다육에 왔습니다. 오늘도 국민이 군생들 중대품 하는 아이들이 오늘 대량 입고를 했습니다. 별다육은 이만 원부터 보내드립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에요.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오늘 별다육에 새로 들어온 어, 국민이들 오늘 천 원 하는 아이들부터 자 담아보겠습니다. 천천히 봐주세요. 와, 여기서부터 한번 담아볼게요. 오늘 새로 입고한 아이입니다. 군생이에요. 자, 천 원짜리부터 천 원, 천오백 원, 그 다음에 중품 이렇게 나가겠습니다. 올리비아 군생이에요. 자, 올리비아 군생이요. 두수가 보통 이, 삼 두 합니다. 작은 꼬맹이들도 요 속에 이렇게 많이 달고 있는데요. 자, 요 아이가 다져지고 묵어들면, 어, 묵어지면 요렇게 물이 들잖아요. 오늘 요 아이들이 새로 입고한 아이인데 별다육에 올리비아 군생 오늘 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작은 종자포트에 이렇게 심어져 있지만, 자, 종자포트를 차고 넘치고요. 사이즈는 요렇게 좋습니다. 자, 사 두 됩니다. 먼저 주문하신 분들 사 두 보내드리고 삼 두, 어, 이 두 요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 두짜리는 없어요. 보통 자, 삼 두 이상 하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 아이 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와, 예뻐요. 아주 핑크핑크 예쁘게 물 잘 들었죠. 이 아이는 화이트 라인입니다. 자, 이 아이도 오늘 새로 입고 한 아이인데요. 천 원짜리가 요렇게 다부지게 잘 묵었어요. 자, 요거 작은 그런 종자포트에 심어져 있는데 두수 좀 보세요. 세상에 요게 구두를 합니다. 자, 구두. 자, 십 두 정도 됩니다. 십 두. 아주 뽀얀 분을 이렇게 바르고 있고요. 두수가 상당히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은 아이들이에요. 오늘 별다육에 요 천 원 하는 아이가 또 새로 입고를 했습니다. 자, 요거 강추드리겠습니다. 세상에 천 원짜리가 너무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생겼어요. 와, 레드베리입니다. 레드베리 천 원이에요. 자, 반짝반짝 윤기가 납니다. 자, 여기, 여기도 종자포트에 심어져 있는데요. 자, 이 아이가요, 점점 이렇게 다져지면서 새빨갛게 물드는, 자, 딸기처럼 그렇게 생기는 아이인데, 오늘, 자, 이 아이들 천 원씩 올려보겠습니다. 자, 뽑아봤어요. 요렇게 천 원. 요거 다섯 개 합식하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레드베리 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아이스핑키, 요 아이는 이천 원입니다. 자, 이천 원짜리 아이스핑키 색감이요, 정말 예뻐요. 자, 여기도 이, 삼 두 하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진한 오렌지빛으로 물이 잘 들었는데요. 오, 빛감 예쁘고 수형 예쁩니다. 자, 요거 어, 합식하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요 아이 아이스핑키 천 원에 올려보겠, 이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와, 천오백 원 가겠습니다. 미니 라울이에요. 자, 요 아이가 오늘 천오백 원에 자, 요거 올려드리는데요. 요렇게 잎장이 작고 아주 귀엽게 생겼어요. 보라색으로 지금 이렇게 물이 잘 들어갔죠. 자, 요러다가 점점 예쁜 핑크색으로 자, 다져지는데요. 자, 잎장이 아주 작고 귀여워요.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지만 자, 풀분은 빨간 포트를 차고 넘치는데요. 자, 하나 들어보면 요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요 아이들이 천오백 원이에요. 와, 예쁘죠? 두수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거는 작은 소형분에 이렇게 하나만 심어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요거 세 개 합식해도 오천 원도 안 되는 그런 미니 라울이에요. 자, 오늘 요 아이가 또 새로 입고를 했습니다. 천오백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조안 다니엘입니다. 요 아이도 천오백 원이에요. 오, 조안 다니엘이요. 요 잎장 밑에서부터 아주 진한 자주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 자, 요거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지만 두수는 오 두, 사 두, 오 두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물들면 정말 예쁘게 물이 드는데요. 요 뒷, 잎장 뒷장 뒷면에도 이렇게 라인을 쭉 친 모습 너무 예쁘고요. 짤막해요. 아주 통통하게. 자, 이 아이도 물이 잘 들어가는 조안 다니엘. 오늘 이 아이가 또 새로 따끈따끈하게 입고를 했습니다. 오늘 별다육에서 오늘 신상들이 상당히 많이 자, 입고를 했거든요. 자, 뒤에까지 천천히 봐주세요. 조안 다니엘 천오백 원입니다. 누다입니다. 이 아이도 천오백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자, 진짜 천오백 원짜리 사이즈 좀 보세요. 자, 빨간 포트가요, 차고 넘칩니다. 두수는 요렇게 많이 달고 있고요. 자, 이 아이가 젤리화로 물이 들면서 자, 요거 황금색으로 노랗게 물이 들잖아요. 오늘. 자, 요거 또 새로 입고를 했습니다. 천오백 원짜리가 너무너무 풍성하고 좋습니다. 자, 하나. 자, 어떤 아이를 들어도 요렇게 풍성해요. 단단하고 잎장이요. 아우, 색감 물 너무 잘 들은 자, 요 누다 오늘 또 새로 입고를 했습니다. 자, 천오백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레티지아입니다. 천오백 원이에요. 세상에 레티지아 다육이 키우시는 다육맘님들 다들 좋아하는 그런 아이죠. 천오백 원짜리 레티지아가 요렇게 다부져요. 두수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세상에 요 목대 아주 튼실하게 생겼고요. 빨갛게 라인 잘 그렸습니다. 자, 점점 빨강이로 자, 물들어줄 레티지아 천오백 원짜리가 요렇게 풍성하고 예쁩니다. 세상에 세 개만 합식해도 아주 풍성하고 예쁠 것 같아요. 자구들도 많이 달아, 달아주는 요 레티지아 천오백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블루빈스입니다. 이 아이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핑크핑크 물드는 아이. 자, 이 아이요. 어, 빨간 포트에 있는데 요거는 한 몸이에요. 요렇게 물이 잘 들어갑니다. 오, 진짜 색감 예쁘죠. 저도 이 아이를 데려다가 자, 작은 그런 콩분에 예, 심어놓은 아이가 있는데 너무 앙증맞고 예쁘게 생겼어요. 자, 빛감 예쁘죠. 잎장 짤막하고 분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바르고 있는데요. 이 빨간 포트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가 천오백 원이에요. 자, 요런 거는요, 얼른 데려가셔야 됩니다. 너무 예쁘예요. 한, 예쁘고요. 요거 한 몸입니다. 천오백 원입니다. 덴트라 잼이에요. 이 아이도 천오백 원입니다. 자, 들어보면 요렇게 두수가 많고요. 이 아이는요, 완전 빨갛게 물드는 덴트라 잼. 자, 이천 원짜리인데 이런 거 다 천오백 원씩 그렇게 판매하는 겁니다. 자, 오늘도 별다육에 새로 들어온 국민이들, 자, 종류들이 상당히 많아서 제가 조금 좀 빨리빨리 가겠습니다. 자, 요거 덴트라 잼 천오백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로라입니다. 이 아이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살짝 이렇게 핑크톤으로 물이 들었죠. 이두를 하고 있고요. 잎장은 이렇게 환엽으로 생겼어요. 통통하고 뽀얀 백분을 바르고 있는 자, 로라입니다. 자, 이 아이도 천오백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오, 방울복랑이에요. 천오백 원입니다. 천오백 원짜리 이 목대가 요렇게 생겼어요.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아주 다져져서 자, 요, 요 잎장 끝에 초코 라인을 그렸는데요. 아주 야무지고 단단합니다. 자, 천오백 원짜리가요. 목질화가 튼실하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도 오늘 계속해서 추가 입고로 들어오는 방울복랑. 자, 이 아이 별다육에서 천오백 원에 자, 만나보세요. 에케리아입니다. 이 아이도 천오백 원이에요. 자, 요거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중간중간에 이두짜리도 보이고요. 외두짜리가 상당히 많은데, 자, 손톱 끝이 아주 야무지고 잘생긴 아이들이에요. 자, 색감, 자, 잎장 보면 아주 통통하게 예쁘게 생겼어요. 오늘 자, 이 아이들도 오늘 천오백 원씩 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자, 하나 들어볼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생겼죠. 자, 빨갛게 물든 모습 너무 예쁘고요. 요거 자, 천오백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에케리아라고 합니다. 또 중품 새로 들어온 아이로 또 빨리 가볼게요. 오늘 별다육의 요 까망이 시리즈들 가격 정말 착한 아이들이 입고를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요 까망이부터 담고 또 중품 국민이 쪽으로 빨리 가볼게요. 초코 캔디예요. 가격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삼천 원입니다. 자, 외두짜리 있고 이두짜리 있는데요. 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거 종자포트에 이렇게 심어져 있긴 하지만 사이즈는 상당히 큽니다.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자, 요 생장점의 색감이요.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가격 착합니다. 요거 삼천 원에 자, 올려드릴게요. 아우, 이두짜리도 상당히 많습니다. 꽃대도 자, 요렇게 올려주네요. 초코캔디 삼천 원에 올려볼게요.
여기 있는 아이는 초코핑거입니다. 요 아이도 삼천 원이에요. 어, 진짜 모양새가 너무 예뻐요. 포스 죽여줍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손톱끝이 아주 야무지고요. 까망이 시리즈로 새까맣게 물들어질 아이인데 요거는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초코핑거 요 아이도 삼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블랙베어 요 아이도 삼천 원입니다. 아우, 이두짜리 너무너무 야무지고요. 단단합니다. 돌덩이처럼 만져도 손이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요렇게 야무지게 잘 다져진 아이예요. 떼글떼글하죠. 세상에 종자포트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자, 요 아이는 사이즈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블랙베어 요 아이도 삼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까망이 시리즈에 요 삼천 원 하는 아이들이 여러 종류 이렇게 입고를 했는데요. 자, 요런 거는 먼저 보시면 무조건 데려가야 할 만큼 사이즈 예뻐요. 자, 두수도 좋고 모양새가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가격까지 착합니다. 삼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블랙베어입니다. 이 아이는 로지나라고 합니다. 와, 이름 같아요. 자, 로지나 이 아이도 삼천 원이에요. 색감이요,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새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 자, 군생으로 아주 떼글떼글 묵은 로지나 이 아이도 삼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자, 빛감이요, 물들기 시작하면 이렇게 새빨갛게 물이 드는데, 자, 이 아이도 오늘 새로 입고한 아이예요. 자, 이 아이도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오늘 삼천 원 시리즈가 상당히 많이 입고를 했죠. 자, 별다육에서 이 아이들 놓치지 마시고, 자, 요거 한번 구매해서 예쁘게 키워보세요. 로지나라고 합니다. 삼천 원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환엽, 아니 송록철화입니다. 송록철화 만 이천 원이에요. 자, 얼마나 떼글떼글 묵었는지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잎장이 요렇게 작으면서 새빨갛게 물드는, 자, 송록철화. 자, 목질화는요, 요렇게 통으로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화분에 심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동글동글 구슬처럼 새빨갛게 생겨서 아주 싱그럽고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요거 물들면요, 홀딱 반합니다. 유아에게. 자, 별다육에는 요 다육이들, 자, 상당히 가격을 착하게 올려주시잖아요. 자, 여러분들께서 요 별다육을 많이 찾아주셔서, 자, 판매들을 많이 하는 그런 아이들을 계속해서 추가 입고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오늘 요게 있는 송록철화는 완전 신상으로 처음 들어오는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이 아이 만 이천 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어, 전체 사이즈로 보면은 십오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예요. 만 이천 원입니다. 치와와 금이에요. 이 아이도 오늘 또 새로 입고를 했습니다. 자, 금기가요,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 뽀얀 그런 펄감도 잘 들어가 있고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요렇게 보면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죠. 여기도 아주 눈에 확확 들어옵니다. 그만큼 예쁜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아이들도 새로 입고를 했는데 가격까지 착하게 주셔서 요런 아이들은 얼른 데려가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예쁘죠. 치와와 금입니다. 이 아이들 삼천 원, 아니 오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와, 환엽 속록입니다. 요 아이는 사천 원이에요. 자, 사천 원짜리 요거 새빨갛게 물이 드는데요. 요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겨가지고 아주 윤기가 반짝반짝한 게 너무 예쁘게 생겼죠. 요거 어, 목대가 있어요. 작은 소형분에 심어놓으면, 자, 요거 빡빡하게 키우면, 자, 정말 예쁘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윤기가요 반질반질한 게 요렇게 생겼어요. 요거 끝에 보이시나요? 생장점에? 자, 요런 아이들은 물이, 물이 많이 들었죠. 요렇게 윤기가 나면서 새빨갛게 물드는 환엽 속록이에요. 요 아이들 사천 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어우, 요렇게 동글동글해요. 자, 너무 예쁘죠? 환엽 속록입니다. 사천 원입니다. 마리아 금이에요. 어우, 진짜 가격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요거 요렇게 내려놓고 얼굴 보여드리겠습니다. 금기가 얼마나 잘 가 있는지. 자, 요거는 아주 두 개를 분질을 해서 얼굴을 두 개를 딱 붙이고 있는 아이인데, 자, 한 번에 요렇게 봐도 금기가 너무너무 잘 가 있죠. 근데 가격까지 오늘 오천 원에 주셔서, 자, 요 아이들, 자, 얼른 데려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맑고 깨끗하게 생겼어요. 잎장 통통한 게, 자, 짤막짤막한 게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요런 거, 자, 금기 보이시죠? 세상에 오늘 요 아이들 오천 원에, 자, 요거 완전 착한 가격이에요. 자, 별다육 대표님 농장 다니시면서 아주 예쁜 아이들, 가격 착한 아이들 다 데려다가 여러분들에게, 자, 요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상당히 농장 투어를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 요 아이가 또 새로 요렇게 들어왔네요. 가격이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아이예요. 마리아 금입니다. 이거 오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자, 사이즈로 재보면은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마리아 금 오천 원에 올려볼게요. 블랙 퀸이에요. 이 아이도 오천 원입니다. 자, 모양새가 너무 예쁘게 생겼죠. 아주 자 까맣게 이렇게 물이 잘 들었는데요. 아주 층수도 예쁘고 잎장이요. 요 잎장과 잎장 사이 좀 보세요. 아주 야무지게 잘 다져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블랙퀸이 오늘 오천 원에 아주 착한 가격으로, 세상에 별다육에 오면요 예쁜 아이들이 너무나 많아서 제가 흥분이 될 만큼 요 예쁜 아이들 빨리 보여드리려고 자 요렇게 영상을 담는데요. 저기까지 끝까지 예쁜 아이들이 상당히 많이 남아 있거든요. 자, 끝까지 요거 봐주시고 예쁜 아이들 있으면 자 찜해 가세요. 택배는 이만 원부터 보내드리니까 자, 요 아이들 천천히 봐주세요. 블랙 퀸입니다. 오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와, 벤바디스예요. 벤바디스가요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 여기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가격이 육천 원이에요. 두수가요 요렇게 예뻐요. 아주 색감도 따글따글 잘 묵어서 요렇게 핑크색으로 물드는 벤바디스를 자 육천 원에 아주 착한 가격으로 올려주셨어요. 자, 요 사이즈의 두수 요렇게 생긴 아이들은 요런 거 다 만 원대 합니다. 그런데 별다육에는 자, 요 아이들은 오늘 육천 원씩 해서 계속 추가 입고로 인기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벤바디스 자, 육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따글따글합니다.
와, 여기에 사탕금, 자, 사탕금 담아 보겠습니다. 가격은 어, 팔천 원인데요. 자, 입장이요, 아주 작고 귀여워요. 요렇게. 어, 진짜 예쁘죠. 금기가 잘 가 있죠. 목대는요, 목지라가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아이예요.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두수들이 이렇게 야무지게 잘 다져져 있고요. 물들으면 이 아이들이 핑크핑크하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입장 끝에 살짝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죠. 자, 요거는 기존에 있던 아이인데 요렇게 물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자, 기존에 있던 아이들은 여기에 요렇게가 남아 있고요. 이 아이들은 다 새로 입고 한 아이인데, 자, 요것도 자, 몇 개가 남지 않았네요. 가격 착해요. 오늘 사탕금이에요. 팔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예쁘죠? 포스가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이 두, 삼 두 하는 군생이에요. 자, 요게 있는 아이는 핑크딥스 군생입니다. 자, 삼 두짜리들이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아주 엽선도 예쁘고 요거 손톱 끝에 포스가 너무 예쁘게 생긴 핑크딥스 군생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었어요. 색감이요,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핑크딥스 가격 요거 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주문하시면 삼 두짜리 가고 그 다음에 이 두 순으로 가겠습니다. 자, 핑크딥스 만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레드 파우더, 레드 파우더 칠천 원이에요. 자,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아주 펄감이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 색감들이 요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죠. 아주 핑크핑크하게 물이 잘 들은 아이들인데 가격이 정말 저렴하고 예쁩니다. 이 두짜리, 삼 두짜리, 야, 여기는 사 두짜리, 또 삼 두짜리 이렇게 있고요. 자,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오, 사이즈는 좋습니다. 제가 작은 사이즈로 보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런 아이들은 십삼 센티미터 이상 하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가격 정말 착하고 예쁩니다. 자, 물량이요, 얼마 남지 않았네요. 요거 데려가세요. 레드 파우더 칠천 원에 올려볼게요. 그린 서프입니다. 자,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 자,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아주 두수는 이렇게 십 두 정도 합니다. 입장 짤막해요. 요거 보면은 룬데리의 그 입장처럼 생겼어요. 근데 룬데리는 털이 복실복실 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있는 그린 서프는 털은 복실복실 하지 않아요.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두수 예쁘죠. 요거 자, 그린 서프 만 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수량은 요거 여섯 개 자, 남아있어요. 와, 벨루스입니다. 벨루스. 자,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벨루스의 꽃을 다 아시죠? 자, 별다육의 요 벨루스를 사천 원씩 해서 이렇게 판매하는데요. 상당히 많은 양이 또 이 아이가 판매가 되고 또 계속해서 추가 입고로 데려오는 그 인기 있는 아이가 바로 벨루스입니다. 가격은 사천 원인데요. 이 아이들이 지금 꽃대를 자 속에서 만들고 있거든요. 지금 꽃몽우리를 만드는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봄에 꽃이 피면 정말 새빨갛게 물드는 이 아이입니다. 자, 벨루스의 꽃을 자 모르시는 분들은 자 요거 제가 꽃 있으면 이미지 사진으로 올려놓겠습니다. 정말 꽃이요, 환상적으로 새빨갛게 피는 아이예요. 다육이 중에 꽃이 정말로 예쁜 아이가 저는 이 아이 같은데요. 오늘 자 요렇게 많은 양이 또 추가 입고를 했고요. 자, 이 아이들 가격 착합니다. 사천 원에 자 요거 구매하셔서 봄에 예쁜 꽃 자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밍고입니다. 이 아이는 사천 원이에요. 자, 여기에 이렇게 핑크, 핑크하게 생긴 아이들은 다 하엽이에요. 그래서 하엽이 바시락 바시락하게 이렇게 생겼죠. 이 아이들 다 떼어주면 목대가 자 보일 만큼 자 아주 실하게 생겼는데요. 자, 요거 색감 좀 보세요. 입장이요. 아주 펄이 잘 들어가 있고요. 외두짜리는 얼굴이 조금 큽니다. 그런데 이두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은 조금 사이즈가 작죠. 근데 가격은 다 이렇게 똑같은데요. 자, 요거 주문하시면 이두짜리 자 먼저 나가고 그 다음에 외두짜리 순으로 어, 나가겠습니다. 도밍고입니다. 아주 예뻐요. 요렇게 생겼어요. 세상에 하엽도 어쩌면 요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죠. 자, 요거 바시락바시락. 저는 다육이 키우면요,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아마 다 제 생각하고 자 동감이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게 있는 하엽들 다육이들 사서 하엽 띄는 재미가 정말 좋다고 하는데 정말 그래요. 자, 하엽 띄고 요 아이들 예쁜 분에 또 식재해서 보면은 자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아이들인데 오늘 도밍고가 자 고를 것 같습니다. 사천 원에 올려볼게요. 어, 블루엘프 금입니다. 오늘 블루엘프 금이 두 가지가 입고를 했어요. 어, 팔천 원짜리가 있고 만 오천 원짜리가 있는데 만 오천 원짜리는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심어져 있고 또 팔천 원짜리는 구 센티미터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다져지고 묵어서 이 아이들이 목대는 다 이렇게 자 튼실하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입장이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금 아이들은 물도 잘 들어요. 또 화분에 심어 놓으면 얘네들이 물을 더 빨리 들어주고 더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가 블루엘프 금인데 자 오늘 또 새로 입고를 했습니다. 팔천 원짜리 예쁘죠. 자 만 오천 원짜리 자 비교하시면 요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 팔천 원, 이 아이 만 오천 원. 목대는 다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아이들을 그 그늘에서 보면 이 금기가 더 선명하게 잘 보인다고 합니다. 세상에나 이 아가들 달린 것 좀 보세요. 자, 가격 두 가지 있습니다. 팔천 원짜리가 있고요. 만 오천 원짜리 있습니다. 요거 블루엘프 금이에요. 초록초록하고 너무 싱그럽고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플로리센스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팔천 원인데요. 와, 세상에 상당히 많은 양이 물량이 있었죠. 둘, 넷, 여섯, 여덟, 둘, 넷, 여섯, 여덟 개의 물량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자, 대표님께서 이 아이들을 또 추가 입고로 데리고 와야 되는데 또 요 물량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목대 보면은요, 목대가 요렇게 생겼어요. 정말 예쁘고요. 수형 좀 보세요. 라인도 예쁘지만 이렇게 노란색과 연두색으로 쭉쭉 줄친 게 너무너무 예쁘고요. 아주 풍성하고 예쁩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자, 요렇게 예쁘게 다져지고 물들은 플로레센스 보셨나요? 자, 요렇게 예쁩니다. 요거 깊이 있는 그런 화분에 심어 놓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자 개수 몇 개 남지 않았거든요. 자, 요 아이 데려가세요. 팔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 팔천 원이에요. 어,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아주 잎장이 작고요. 이렇게 빨갛게 라인을 그리면서 이렇게 아물어지는 그런 둥근잎 비치 후리인데 팔천 원짜리 두수들이요. 이렇게 예쁩니다. 자, 요거 어, 여기 속에 보면 요거 적심군생이에요. 자, 여기 적심 자구가 보이기는 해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조금 자라면 요 적심 자국은 덮어질 것 같습니다. 두수가 정말 많고요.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은 아이예요. 오, 여기는 지금 여기는 철학기로 하나 나오고 있네요. 자, 둥근잎 비치 후리대 이 아이 팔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소인제 금이에요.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 자, 소인제 금. 자, 요거 기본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요거는 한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아주 금기 잘 가 있고요. 자, 중간에 이렇게 녹이 하나 들어가 있긴 하지만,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거의 다 금이 잘 들어가 있어요. 가격 소인제 금 이 아이 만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피치스 앤크림 오천 원이에요. 아우, 세상에 너무너무 귀여워요. 요거 보이시나요? 작은 미니의 피치스 앤크림이에요. 이 아이는 오천 원이에요. 자, 요거 펄 잘 들어가 있고요. 라인이 핑크핑크하게 물 잘 들었어요. 사두 군생을 이루고 있는 피치스 앤크림. 자, 요 아이 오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자, 요쪽으로 왔어요. 여기 있는 아이는 여우꼬리 철화 금입니다. 아주 싱그럽고 예쁜데요. 모양새가 너무너무 예뻐요. 아주 여기에 저 작은 그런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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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라 그래야 되나요? 아주 복실복실하게 생겼어요. 근데 모양새가 아주 멋스럽게 생겼는데, 자, 요런 아이들은 화분에 심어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여기에 요렇게 노란 그런 털이 이렇게 라인을 그린 게 너무너무 멋지고요. 자, 요 아이들도 상당히 인기 있는 그런 아이예요. 여우꼬리 철화 금입니다. 자, 요거 만 원에 올려볼게요. 바닐라비스 오천 원이에요. 자, 바닐라비스는요 정말 자구 잘 달아요. 요 자구 달린 거 좀 보세요. 자, 엄마 몸에 아주 떼글떼글하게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데요. 잎장이 작으면서 통통하면서 이렇게 자, 핑크색으로 라인을 그려주는 바닐라비스. 자, 요 아이 오천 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늘 봐도 봐도 예쁜 아이입니다. 웨스트 레인보우 사천 원이에요. 자, 요거요. 색감이 너무 밝고 예쁘게 생긴 아이죠. 자, 요거는 사이즈 하나만 재보겠습니다. 중간 정도 되는 사이즈로 재볼게요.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아이예요. 자, 어느 화분에다 심어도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요 핑크핑크한 웨스트 레인보우 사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슈가 젤리입니다. 요 아이는 만 오천 원이에요. 요거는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제가 파트 요렇게 가보면 자, 요렇게 아가들을 물고 있고요. 잎장이 작으면서 참기름 발라놓은 아이처럼 아주 반질반질 윤기가 나는데요. 정말 포스도 예쁘고 자구가 요렇게 통통한 것이 세상에 모양새만 봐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가요 가격대가 나갑니다. 근데 별다육의 가격이 워낙에 저렴하게 판매하는 그런 농장이잖아요. 요 슈가 젤리를 만 오천 원에 이렇게 판매하는데요. 자, 뒤로 봐도 요렇게 요 두께가요 아주 야무져요.
자, 사이즈 좋습니다. 아가들 무른 모습들이 이렇게 예뻐요. 자, 주문하시면 대표님께서 여기에 자구 많이 달린 그런 아이로 자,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슈가젤리 만 오천 원입니다. 다크 아이스 이 아이도 만 오천 원이에요. 자, 펄이 들어가 있고요. 자구들은 이렇게 오 두, 사 두, 사, 오 두씩 달고 있는 아이예요. 살짝 진한 그런 보라톤으로 물이 들었는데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새까맣게 이렇게 젤리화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자, 요거 꽃자주색이라 그래야 되나요? 자, 여기도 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 자, 어우, 두수가요 정말 예뻐요. 다크 아이스 만 오천 원입니다. 화이트 팜이에요. 이 아이는요 만 원이에요. 자, 요거요. 오, 모양새가 복탁하니 너무 예쁘게 생겼죠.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합쳐진 게 정말 귀엽고, 자, 요거 물이 잘 들어갔어요. 자, 화분에 이거 심어놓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작은 아이 같지만 두수들은 자, 요거 오 두, 육 두 정도 되는 그런 아이예요. 세상에 밥 퍼놓은 아이처럼 이렇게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었는데요. 이 뽑아도 뽑아지지도 않을 만큼 이렇게 생긴 화이트 팜, 요건 만 원이에요. 상당히 인기 있는 그런 아이인데, 자, 요거 두수들 보면 또 깜짝 놀래죠. 자, 요렇게 야무지게 묵은 아이예요. 자, 들어도요 끄떡도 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다져지고 묵어서 자, 뿌리 활착이 너무너무 잘 된 아이. 자, 화분에 옮겨주면요 이 아이 물 정말 잘 듭니다. 자, 이 아이 화이트 팜이에요. 만 원입니다. 라핀의 군생이에요. 자, 이 아이는 팔천 원이에요. 자, 색감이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아주 밝고 깨끗한 핑크색으로 물들은 아이들인데 두수들이 참 야무지고 예쁘죠. 자, 이 아이들, 자, 펄감도 잘 가 있고 두수들도 많고요. 색감이 요렇게 아주 핑크색으로 물드는 라핀의 군생이에요. 자, 팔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집시 금입니다. 이 아이는 만 원이에요. 자, 여기도 보면은 얼굴이요 요렇게 많고요. 두께가 요렇게 두꺼워요. 자, 금기 잘 가 있고요. 색감이 어쩜 이렇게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었는지 아주 야무지고 단단하게 생긴 집시 금입니다. 자, 이 아이 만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바실리사라고 해요. 이 아이는 오천 원이에요. 자, 색감은 요렇게 물이 들었고요. 이 두짜리는 얼굴이 조금 더 크죠. 근데 이렇게 오 두를 가진 아이들은 얼굴이 조금 작아요. 요건 오 두, 요거는 삼 두 그렇습니다. 색감이요 정말 예뻐요. 자주색의 그런 자 색감으로 지금 물이 많이 들었는데요. 자, 이 아이들이 점점 좀 더 다져지면 이렇게 빨갛게 자 물이 들어가는 바실리사 이 아이 가격 착합니다. 오천 원입니다. 와, 요렇게 해서 자 별다육에 새로 들어온 신상들, 자 쪼꼬미들, 자 까망이 시리즈도 이렇게 오늘 입고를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천 원 하는 국민이들부터 자 영상 담아봤고요. 또 별다육은 이만 원부터 보내드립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카드 결제도 가능합니다. 긴 시간 동안 별다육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도 예쁜 다육생활 하세요. 사랑합니다.